같은 짓을 또 하고 또 저지르지 그거를 잘못됐다는 생각을 몰라요. 모르고 그래서 이 사람이 고쳐야 되는 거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성북구 약수암입니다.
선생님, 요즘 이제 한창 이슈였던 여자 배우 한 분이 계세요.
네. 예. 네.
네, 서예지 씨라고 저도 이뻐서 참 좋아했었는데 요즘에 아주 그냥 희대의 악녀 수준이 돼버렸죠.
예. 예. 그가 매력은 있는데 남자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죠.
네. 음,
왜냐면 타고난 자체가 아이는 똑똑하고 하술도 좋고 굉장히 뛰어난 애예요.
음,
그런데 도화백호를 갖고 있어요. 도화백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주 연극 연예인 쪽으로는 따봉되는 사주를 갖고 있는데, 남자의 관심도 많이 받지만 본인 자체가 남자의 관심이 너무 많은 여자예요.
음, 음,
그래서 이 아가씨가 상대자를 만나면은 조금 피곤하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 너무나 막 그냥 자기 위주로 막 하니까 그거를 좀 사이코라 그러죠.
음,
누구든지 사이코 기질은 다 있는데 조금 더 플러스 플러스다.
음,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똑같은 상황을 해놓고도 같은 짓을 또 하고 또 저지르지 그거를 잘못됐다는 생각을 몰라요. 모르고 그래서 이 사람이 고쳐야 되는 거는 지금 이제 자기가 조금 성실한 겸손한 품성을 조금 다듬어서 말을 좀 아끼면서 그러면 앞으로 성공은 되지요. 근데 이제 올해는 운이 작년서부터 하반기서부터 올해는 운이 좀 약해요. 약해서 그전에는 자기가 실수를 저질러도 운이 좋아하니까 이리 감싸고 저리 감싸고 또 뭐 배우들을 또 이렇게 또 너무 험담해도 안 되잖아요. 그랬는데 올해는 뭐라 그럴까, 너무나 실수가 이게 이슈가 터지되는 바람에 자기가 마음을 좀 못 잡고 몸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올해는 좀 쉬었다가 내년에 또 뭐가 맡을 것 같아요.
음,
내년에는 맡으면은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인기가 짱 하지는 않지만 자기가 어떤 품성으로 바뀌냐에 따라서 인기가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망하지 말고 또 뭐 이렇게 시끄럽다고 해서 뭐 사람을 죽인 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죠.
그러니까 도화살로 사람을 죽인 것이지 사실은. 그러니까 매력도 있고 그러니까 30대의 운은 좀 안 좋으니까 요거를 만약에 이 서예지 씨가 본다면 내 말을 참 들었으면 참 고맙겠어요.
음,
그러면 앞으로 40대 대박나.
크게 뜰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건강 잘 챙기고 조금 겸손하고 성실한 품성으로 다듬어서 말을 아끼고 건강을 챙겨라. 올해는 조금 쉬어라 이제. 내년에 또 해라. 그렇게 나와요.
선생님, 지금 말씀하시는 도중에 좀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이제 도화 백호라고 얘기하셨어요.
예. 예. 예.
근데 도화는 도화살이고 백호는 백호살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 두 개가 섞이면 안 좋아요?
도화 백호라고 하는 건요. 도화가 얕은 게 있고 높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도화 백호라는 건 센 거죠. 센 게 있어가지고 뭐든지 리얼하고 세고 지가 다 대장해야 되고, 그리고 이 도화 백호가 있는 사람들은 밤새도록 영화를 찍는다든지 뭐를 하더라도요, 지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안 지쳐요. 그 신기가 신의 기운까지 합쳐져 가지고, 그리고 조금 사이코 기질도 조금 있다. 근데 그게 또 매력으로 갈 수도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사이코 기질이 다 있으니까. 근데 이 아가씨 너무 강해요. 강하니까 조금 고쳤으면 좋겠다. 그러면 앞으로 또 괜찮아.
선생님, 도화는 이제 이성을 끄는 힘이라 그래서 여자 연예인들이랑 뭐 남자 연예인들 되게 좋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백호는 뭐예요?
시끄럽지. 너무 지나치니까. 너무, 왜냐하면 도화 백호라는 건요, 백호라는 건 세다고잖아요. 뻥 터질 수 있고 찢어질 수 있고 그렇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리얼하고 세니까, 섹시하니까 이게 시끄러워진다. 그래서 도화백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잘 나가다가 자기가 잘못하면은 조금만 실수를 하게 되면은 시끄러운 일이 생겨요. 너무 리얼하다 보니까.
선생님, 끝으로 서예지 씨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다면?
예. 예, 서예지 씨한테 하고 싶은 말은요, 20대에는 운이 좋아서 자기가 아무리 도화 끼를 부리고 해도 그게 잘 넘어가고 괜찮았는데, 이쁘게 넘어갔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상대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피곤하다고 느꼈잖아요. 그게 이제 이슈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도 얘는 똑같은 그거를 그런 상황이 와서 똑같은 짓을 하니까 다 남자 배우들이 또 싫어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제 이 서예지 씨가 고치려고 하면은 자기가 좀 겸손하고 성실한 그 뭐랄까 품성 있잖아요. 그걸로 다듬어 가지고 말도 아끼고 하다 보면은 앞으로 큰 배우가 될 수가 있어요.